애플은 혁신이 없다. 애플은 인공지능 못 따라오냐. 애플은 최근에 계속 이제 그 안 좋은 소식들이 누적되고 있습니다. 제가 애플은 이제 최근에 별로 애플은 좀 주의, 애플은 좀 조심 말씀 많이 드렸는데, 최근에 나온 얘기는 중국에서 애플 아이폰 판매량이 좀 물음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면서 시장이 좀 더 그 싫어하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애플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고민이나 걱정을 해야 되는 부분은, 걱정보다는 저는 애플에 대해서 요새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어서 어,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 애플이 현금 흐름이 망가질 거냐라는 관점으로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애플의 핵심은 결국에는 자사주 매입 소각을 계속 할 수 있냐, 지속할 수 있냐가 제일 핵심이 됩니다. 애플 같은 경우에는. 애플이 지금 스마트폰 시장 관점으로 다시 놓고 봅시다. 자, 애플을 싫어하는 이유, 애플에 대해서 우리가, 애플에 대해서 제가 이제 좀 부정적으로 말씀드린 이유는 매출도 그렇고 이피에스도 그렇고 멈췄어요. 이게 애플의 매출이고요. 매출 보시면 더 안 늘어나요. 애플의 매출이. 이게 전 제일 큰 리스크라고 생각합니다. 애플에 대해서는. 그리고 애플의 이피에스를 보시면은 이피에스가 유지됩니다. 얘도 어찌 보면 더 안 늘어나는 거고 유지를 잘한다라고도 볼 수 있는 대목인데, 이거를 자사주 매입 소각이라고 하는 요 발행 주식수, 이게 위에가 이게 주식수잖아요. 요 발행 주식수 기준으로 보시면은 이게 지금 그 애플이 발행 주식수가 자꾸, 자꾸 줄어드는 이유는 이게 자사주 소각이에요. 자사주 소각. 그래서 얘들이 이제 주주를 어찌 보면은 진짜 끔찍히 생각을 하는 그 회사라고 볼 수 있는 대목이고, 자사주 매입 소각 비율 봅시다. 대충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 요때 내려온 요때 소각한 그 비율만 놓고 보시더라도 어떻게 돼요? 얼마나 돼요? 십오 점 오오 빼기 십오 점 일이. 그럼 영 점 사삼이고요. 이거를 십오 점 오오로 나눠보시면은 얼마? 이것만 이 점 칠 퍼센트입니다. 자사주 소각만. 이것만 지금 보시면은 이 점 칠 퍼센트의 소각을 했고요. 그 전년도도 보시면은 비슷해요. 얘네들이 자사주 소각 비율 보시면은 십오 점 구사 빼기 십오 점 오, 여기다가 이걸 십오 점 구사 이렇게 놓고 보시면은 이 점 사 퍼센트잖아. 계속 이 점 오 퍼센트 전후로 자사주 매입 소각을 계속 때려줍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얘들이 그냥 뭐 배당이 얼마가 됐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사주 매입 소, 와, 또 애플이냐? 아, 뚫고 올라가냐 싶어서 흐무 때, 아이씨, 미친 새끼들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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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내 팔았네 방금? 오우, 야, 오늘 애플 날 잡았구나 지금. 각이 더 세지는데? 거래량 터졌음에도 지금 못 끌어올렸거든 이걸. 아, 여기서 못 올리면 지금 개불안하다. 오늘, 오늘 밀린다 이거. 여기서 못 올리면. 애플은 최근에 안 좋은 얘기가 되게 많이 쌓였어요. 지금 보시면 애플이 중국 시장이 침체가 됐다, 비보와 화웨이에 대해서 판매가 더 둔화됐다, 이런 얘기가 또 나왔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나머지는 자꾸 이런 얘기가 자꾸 그 시장에 나오는 건데, 중국 판매 애플이 나머지는 매수가 들어오는데 애플은 매수가 되게 약하다. 근데 지금 오늘의 뉴스는 이겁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되게 고민을 많이 해보셔야 되는 건 뭐냐 그러면은, 지금 얘네들이 주가가 오를 수 있다 이거 아니에요. 애플이 여기서부터 뭐 두 배 갑니다 그게 아니에요. 애플이 정말 주가가 개박살이 나야 되는 기업이냐라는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결국에는 얘들이 자사주 매입 소각을 계속 하고 있죠. 발행 주식수가 줄어든다는 소리는 일반적으로 똑같은 돈을 벌면 이피에스가 늘어나야 돼요. 이피에스가. 왜? 똑같은 돈을 버는 거를 오히려 더 적은 주식수로 나누는 거잖아. 여기까지 이해가 되죠. 우리가 똑같이 백이라는 돈을 번다라고 했을 때 요 백이라는 돈을 이게 십육으로 나눌 때랑 백이라는 돈을 십오로 나눌 때 얘가 더 커져야 돼. 그런데 지금 애플의 이피에스는 아, 무너진다. 어, 와, 애플이 시장을 이렇게 조져버리네, 오늘. 이렇게 판다고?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얘네들이 어찌 보면은 지금 주가 방어를 위해서 자사주를 계속 매입을 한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주주 환원을 열심히 하기 위해서 버는 돈을 계속해서 이제 주주들한테 돌려주는 행위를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애플은 이미 매년 일 센트씩 배당을 늘려요. 그걸 원칙으로 지금 지키고 있어요. 그러면은 배당도 마찬가지고 소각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시장에서 주목해야 되는 거는 배당과 소각이라고 하는 이게 돈이 어디서 나오는데, 이거는 결국에는 이제 본인들이 벌어들인 매출, 현금 흐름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럼 배당과 소각 이거를 지속할 수 있는가? 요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애플 기준으로도 아니면 미국 주식 기준으로도 놓고 보실 때 계속해서 현금을 벌어들이고 이걸로 계속 지속할 수 있냐 이거지. 그리고는 스마트폰을 대체할 만한 엄청나게 강력한 상품이 나왔느냐. 그리고는 얘네들이 지금 판매하고 있는 뭐 아이오에스라든지 서비스 매출도 계속 나오잖아요. 서비스 매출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애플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는 그 외에 뭐 링이라든지 지금 에이아이에 대해서 집중하는 거, 집중하고 있는 것도 결국 서비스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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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강화할 수 있느냐, 구독 모델을 얼마나 끌고 올 수 있느냐, 이걸 지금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게 아니면은 그냥 얘는 수익만 할 수 있는 애예요. 애플 판매량이 중국에서 좀 꺾였다고 하더라도 미국에서는 지금 사상 최대 판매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준으로 놓고 보시더라도 무슨 일이 발생해요? 애들은 아이폰밖에 안 써. 라는 벽이 엄청나게 높아요. 물론 그거 관련돼 가지고 아이오에스에 대한 소송도 엄청나게 걸고 있습니다. 다만 애플은 이미 쓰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애플에 대해서 애플 뮤직 쓰시고 애플 관련된 여러 가지 그런 서비스 결제들 많이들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새로운 건 없는데 그렇다고 기존 시장의 점유율을 잃고 있진 않아. 현금 흐름은 괜찮아요. 애플을 저는 굳이 살 이유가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혁신이 없으니까 살 이유는 없어. 근데 애플이 여기서 진짜 공매도를 치고 숏을 때리고 애플을 개박살을 내야 된다라는 그런 그 발상으로 연결될 만큼 애플의 현금 흐름이 지금 무너지고 있냐 그러면은 중국 내에서 판매는 줄어들 수 있습니다. 다만 그것 때문에 현금 흐름이 무너졌냐고 평가하면은 그건 아니라고 하는 거죠. 아직까지는. 스마트폰을 대체할 게 나온 게 아니에요. 스마트폰 시장의 일 등은 여전히 애플입니다. 중국 내에서 화웨이니 나발이니 아무리 그런 게 이제 애국 소비니 뭐니 이렇게 이야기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중요한 포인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플이라는 기업을 대체하는 애들이 나왔냐 그러면 그건 아니잖아. 그러니 단기적으로 롱숏으로 이렇게 걸릴 수는 있겠으나 애플이 지금 이거를 뭐 백일선을 깨고 내려가고 막 이백일선까지 밀리고 그럴 만한 타이밍은 정말 유동성 쇼크가 나오고 어디서 대량 매도가 나와가지고 지수를 다 팔아버리는 그런 게 아니라 그러면은 애플만 찍어서는 조지기가 어려울 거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지금도 뭐예요? 지금도 총 주주 환원율, 배당과 소각을 기준으로 총 주주 환원율이 이백이십 불, 이백삼십 불 기준 라인에서 얼마? 삼 퍼센트가 나와요. 지금도 삼 퍼센트 주주 환원을 보여준다고 애플이. 그러니 현금 흐름이 지속만 된다라고 하면은 계속 자사주 매입 소각을 해줄 거니까 그러면은 지금의 시가총액이 유지가 될 거고 애는 수익 라인으로 넘어간다라고 하는 거죠. 수익 라인으로. 그러니 자사주 매입 소각을 많이 해봐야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일 거니까 연에 주가가 많이 올라봐야 고변산 들어간다 그래도 뭐 오 퍼센트, 칠 퍼센트. 그러니까 시가총액 일 등은 엔비디아에 무조건 뺏길 거라니까. 제가 작년부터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시가총액 일 등은 엔비디아로 무조건 넘어간다고. 넘어갔어 이미. 시가총액 일 등으로 간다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빠질 애는 아니다 이거지. 스마트폰의 넥스트를 못 보여주니까 내가 지금 계속 빌빌거리는 거 맞아. 인정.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개박살 나가지고 이백 달러 깨고 내려가고 그런 프로 이제 투자하면 안 되는 주식으로 분류되는 건 아니다라는 거지. 그래서 어찌 보면은 지수 조정에서 제일 많이 뚜까 패는 게 애플입니다. 이거 말씀드리는 게 핵심은 이거예요. 지수 조정에서 제일, 제일 많이 뚜까 패는 게 지금 에스앤피 올랐다가 떨어지잖아. 애플 조졌을걸? 그지? 애플 올라갈까? 애플 조지지. 지수를 조질 때 에스앤피 오백을 위아래로 흔들 때 여전히 뭘로 흔들어요? 애플로 흔든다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꼭 미국 주식에 대해서 이제 투자하실 때 고민은 하셔야 돼요. 뭘로 조지느냐? 지수를 조질 때 뭘로 조지느냐? 항상 애플로 조져요. 아직까지도 애플로 조집니다. 여전히 주도주와 여전히 시장의 핵심은 애플이 맞아요. 월스트리트에서 보는 그 시장의 제일 큰, 제일 시장을 끌어올리기 쉽고 제일 시장을 부러뜨리기 쉬운 거는 애플이에요. 십이월 달에 뭘로 끌어올렸다? 애플로 끌어올렸잖아. 십이월 달에 애플로 주가를 끌어올렸다고, 지수를. 그러고는 지금 일월 들어서 지수를 애플로 조지고 있어요. 진짜 무서운 겁니다, 이게. 엔비디아로는 흔들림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이게 이티에프에 들어있는 시스템에 구성되어 있는 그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결국에는 아직까지는 애플 중심으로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이 다우존스에도 포함되어 있는 것도 맞고요. 그래서 나스닥도 그렇고 에스앤피 오백도 그렇고 다우존스도 그렇고 이게 방향성이 나와버리니까 롱숏을 걸 때도 애플을 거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좀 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애플에 대해서 계속 안 좋게 말씀드려요. 투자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요. 굳이 투자할 이유 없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애플이 오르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거지 애플이 빠질 거라는 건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현금 흐름이 유지가 된다라는 관점으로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추가 혁신이 없으니까. 그리고는 그런 상황에서도 십이월 올라갈 때 뭐라 그랬어요? 어이, 그래도 아이폰 잘 팔리는데요. 애플 인텔리전스 기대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러면서 올라갔잖아. 근데 뺄 때도 어, 애플 안 팔린다는데요. 아이폰 안 팔린다는데 패대기. 진짜 이거는 지수 조절용 주식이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현금 흐름이 더 늘어나는 혁신이 보여야 다시 애플이 또 뭐 시가총액 일 위니 다시 혁신이니 그런 얘기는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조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 어, 애플이 아직까지는 주주환원, 총주주환원을 지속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스윙치기는 좋아요. 스윙치기는. 그래서 그 정도로 조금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뭐 삼성전자도 오만 원 밑으로 안 빠지잖아. 애플도 비슷할 거다. 여전히 자사주 매입 소각에 대한 아이알 때 자사주 매입 소각 얼마 하겠습니다. 빡 발표나면은 그럼 또 올라갈 거예요. 정말 애플에 대해서 우리가 그 놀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지금 주가에서 주주환원이 삼 퍼센트라니까. 그리고 거기에서 주주환원을 만약에 자사주 매입 소각을 더 늘린다 그러면은 그럼 주가 더 올라가겠죠. 늘릴 수 있는 여력이 있냐에 대해서 많이 궁금할 거예요.
왔습니다. 덕분에.
네, 그런 부분에서 애플에 대해서는 어, 여전히 혁신이 없다라는 점은 여전히 제가 영상도 올려놨지만 애플 안 돼요. 애플이 위험해요. 애플이 위험한 건 사실입니다. 근데 애플의 현금 흐름이 깨지지 않은 상황이고 애플의 대체제가 없는 상황이라는 점도 여전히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그냥 애플은 냅두자. 혹은 이 자사주 매입 소각이라는 그 일련의 계획이 발표되면은 그때 아, 얘들이 목표 주가가 어느 정도 나오겠구나 정도로 놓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고, 오늘 애플 얼마나 조지냐. 와, 못 올라오네. 와, 아, 전전대? 여기서 숏 한 번 더 터지면 이제 또 이제 멘탈 나간다, 투자자들. 이걸 못 돌리네. 지금 얘들도 비슷하게 가요. 아, 스피 차트 보면 돌릴 수도 있을 것도 같은데 누가 애플 안 사주냐 이거? 어, 애플 뚫었다. 와, 와, 엔비디아도 음전이네. 와, 티에스엠씨도 밀리는데? 아니 미친놈들 오늘 존나 파는데? 아니 야, 올라가봐. 신저가 쓸어 가겠다 이거. 씨. 오늘 저점 깨러 가냐? 엔비 음전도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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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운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애플도 지금 저점 깬 게 어, 지금 이제 더 밀리는데 지금? 와, 미친놈들. 여기 바닥이냐? 거래량 터지냐? 아래꼬리냐? 약에 애플 겁나 판다. 아, 못 올라온다. 야, 씨, 반등을 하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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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겁나 판다 오늘. 와, 오늘 애플 빼고 다 사나? 애플만 숏인가? 오늘 이백삼십 불? 어, 이백삼십 불까지 밀어도 할 말은 없는 주가인데. 야, 진짜 겁나게 팔아제끼고 있다. 테슬라도 차트가 별로고 오늘 무섭다. 어, 의지가 빠진다. 다행히도 티에스엠씨는, 아, 엔비디아 반등하네요. 예, 다음에, 다행히도 티에스엠씨는 잘 버티고 있다 정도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오늘 장이 강한 건 맞는데 애플을 겁나 신나게 조지니까 애플에 대해서 살짝 말씀도 좀 드려봤습니다.